1분 1초가 행복한 남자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유튜브 관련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이재용, 홍진영이 결혼, 이런 그 가짜 영상이 떠돌고 그 유튜브 측에서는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 내용에 대한 기사 내용을 우리 같이 한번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방송심의위원회 문의에 이상이 없다고 답변하고, 가짜 뉴스가 지금 많이 쏟아져도 사실상 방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를 보고서 착각을 하거나 혼란을 느끼는 그런 그 시청자들이 많다고 합니다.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최근 그 유튜브에 올라온 유명인들의 그 명예훼손성 게시물에 대해서 구글 코리아 측에 내용 문의를 보냈다가 아무 이상이 없다는 회신을 받은 것으로 또 드러났다. 허위 게시물에 대해 구글 측에 이상이 없다는 반응이 나오자 가짜 정보를 구글이 사실상 방치해 온 것이 아니냐는 또 지적이 또 나오고 있다. 지난 20일 유튜브 채널 프리 크리에이터에는 이재용과 홍진영 결혼, 또 최수종 이영애 재혼 혼외자, 또 임영웅 결혼, 윤석열 축가 등 사실과 아주 다른 엉터리 가짜 쇼츠 동영상 수십 개가 올라와 있었다. 그런데도 이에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해당 게시물 접속 차단을 위해 그 유튜브 운영사인 구글 코리아의 내용 검토를 또 요청을 했다. 그 본지 그 취재에 따르면은 구글 측은 이메일을 통해 유튜브의 잘못된 정보 관련 정책을 위반한 콘텐츠를 찾지 못했다고 또 회신한 것으로 나타났다. 방심위원회 주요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허위 정보로 도배된 유튜브 콘텐츠를 제재해달라고 공문을 보냈는데 손댈 수 없다는 답변을 받고서는 아주 황당했다는 반응이 나왔다. 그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관계자는 유튜브 측은 스팸이나 기만행위, 또 성행위와 아주 과도한 노출, 아동 안전, 자살, 또 폭력 등에 대한 정책을 담은 이른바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한 아주 그 경우가 아니면은 거의 제재를 하지 않는다고 또 했다. 유튜브에는 백종원이 그 빚만 100억 원 남기고 또 사망, 뭐 김연아, 뭐 고유림과 약혼 등 허위 정보로 조회수를 올리고 수익을 노리는 사이트가 여전히 존재한다. 전 현직 대통령들도 그 허위 조롱성 게시물의 주요 또 피해자이다. 누가 게시인지 추적하기도 또 힘들다. 국내 방송사 한 관계자는 프로그램 출연자와 관련된 허위 내용이 올라와 수소문했지만은 접속하는 그 주소가 해외로 드러나 조치를 할 수가 없었다고 또 말했다. 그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따르면 2019년에는 그러한 게 438건, 2020년에는 1964건이던 그 유튜브 시정 요구 건수가 2022년에는 5083건, 올해 2023년 11월까지는 3274건으로 아주 급증을 했다. 내년엔 또 총선 등을 앞두고 있어서 허위 정보가 더욱 뭐 기승을 부릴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, 류희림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은 그 총선을 앞두고 유튜브 운영사인 구글 측에 공식적으로 항의 서한을 보낼 것이라고 또 말했다. 그러네요. 뭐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 깜짝깜짝 놀랄 겁니다. 왜냐하면은 뭐 이재용이하고 홍진영이가 또 결혼한다. 이것도 물론 가짜 영상으로 밝혀졌고요. 아까 뭐 얘기한 그 백종원이가 빚만 100억 원 남기고 또 사망했다. 그런 그 허무맹랑한 그 기사가 또 나온 적이 있어가지고 그 네이버 쪽에서 한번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확인했더니 그런 사실이 또 없었고, 하여간 그 시청률을 아주 높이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는 그 유튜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대다수가 해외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그 영상이라고 또 이야기합니다. 뭐 국내에 있는 그런 그 제작사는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하여튼 그런 엉터리 그 영상을 유포하는 그런 그 회사 제작사들은 그 엄한 벌로 다스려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